동수역 이중계약 고소 사례. 이중계약은 동일한 부동산에 대해 두 개 이상의 계약이 체결되는 상황을 말합니다. 이는 주로 매매나 임대차 계약에서 발생하며 피해자는 계약서 상위 내용을 근거로 부당한 이득을 취한 상대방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우선적으로 계약서와 관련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계약 당사자 간의 대화 내용이나 관련 서류들이 사고 발생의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고소를 진행하려면 계약의 위법성을 입증하는 것이 필요하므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법적 절차를 충분히 이해하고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피해자는 가능한 한 신속히 대응해야 하며 이중계약과 관련된 법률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변호사와의 협업이 중요합니다. 법적 절차에서는 이중계약이 법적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하고 피해자 권리를 보호하는 것이 우선이므로 신뢰할 수 있는 법적 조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